여러분, 혹시 세계가 완전히 포기한 장소가 있다는 걸 아시나요? 미국과 중국이 수십 년에 걸쳐 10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붓고도 결국 고개를 숙인 그곳 말입니다. 남미 안데스 산맥 한가운데 해발 4,500m 루스코 산맥. 과거 끔찍한 폭발로 수십 명이 목숨을 잃은 후 지구의 흉터라 불리며 전 세계가 신이 닫은 문이라 여긴 곳이죠. 그런데 믿기 힘들겠지만 단 한 나라가 그 불가능에 도전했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에요. 과연 어떻게 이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이 채널은 엄청나게 성장할 채널이니 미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야기는 남미 대륙 한가운데서 시작됩니다. 볼리비아와 페루 국경의 루스코 산맥, 해발 4,500m가 넘는 이곳에는 아픈 역사가 새겨져 있었어요. 30년 전 미국과 중국이 손잡고 이 산맥의 지하 자원을 캐내려 했습니다. 최첨단 장비와 수천 명의 인력, 수조 원의 예산이 투입됐죠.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어요. 갑작스러운 폭발로 46명이 목숨을 잃었고 산맥 전체가 지질학적으로 불안정해졌습니다. 균열과 침하, 예측 불가능한 진동이 계속됐죠. 결국 양국은 프로젝트를 포기했고 국제지질학계는 이곳을 붕괴 구역으로 판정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지구의 흉터라 부르며 접근을 꺼렸어요. 그로부터 28년 후 한 명의 한국인이 나타났습니다. 김태헌, 41살의 지질공학자였죠. 그의 손목에는 할아버지께 물려받은 태극 문양 나침반이 걸려 있었어요. 6.25 전쟁 때 할아버지가 지니셨던 유품이었습니다. 태헌은 산 아래 마을에서 이네스라는 23살 원주민 소녀를 만났어요. 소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당신도 저 산을 파러 온 거예요? 세계가 신이 닫은 문이라 부르는 걸 모르나요? 태헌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죠. 신이 닫은 문이라고요? 그럼 우린 다른 문을 만들면 되지 않겠어요? 저는 이곳을 정복하러 온 게 아닙니다. 이곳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찾으러 왔어요. 그의 눈빛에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석 달 후 대한민국 정부가 주도하는 놀라운 프로젝트가 발표됐습니다. 루스코 지하 발전 터널 건설 계획이었죠. 목표는 안데스 지하 암반수와 태양열을 결합한 지구 내 순환 발전소를 만드는 것이었어요. 과거 미중이 자연을 정복하려 했다면 한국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려 했습니다. 발표가 나자 세계 언론이 몰려들었어요. 특히 미중 기자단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한 미국 기자는 비웃듯 물었죠. 한국이 이걸 해낸다고요? 미중도 실패한걸요? 중국 기자는 더 직설적이었어요. 이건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 국가적 낭비 아닙니까? 하지만 태헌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상에 서서 또렷하게 말했어요. 우리는 데이터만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약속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은 약속을 지키는 민족이에요. 70년 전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섰고 최빈국에서 선진국이 됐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 산맥에 약속했어요. 다시는 당신을 아프게 하지 않겠다고요. 그의 가슴에는 대한민국 기술봉사단 휘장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프로젝트가 시작되자 120명의 정예 기술진이 투입됐어요. 20대 젊은이부터 50대 베테랑까지 모두가 최고의 실력자들이었죠. 그들은 밤낮 없이 과거 실패 지점들을 분석했습니다. 태연은 매일 아침 팀원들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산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산과 대화하는 겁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자연에는 자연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네스는 멀리서 그들을 지켜보며 기도했어요. 산이 그들의 진심을 알아주기를 바라면서요. 드디어 첫 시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새벽부터 현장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거대한 드릴 이 자리를 잡았고 태연은 작업 전 팀원들과 묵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드릴 이 움직이기 시작했죠. 쿵쿵 쿵쿵 규칙적인 소리가 울렸어요. 1시간, 2시간, 3시간. 모든 게 순조로웠습니다. 팀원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오후 2시 35분 갑자기 계측기 바늘이 미친 듯이 흔들렸어요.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경보음이 울렸죠. 삐삐삐. 태연이 소리쳤습니다. 모두 대피해요. 어서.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굉음과 함께 엄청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화염이 10m 높이로 치솟았고 검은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어요. 사람들의 비명 소리가 들렸고 모두가 땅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연기가 걷히고 태연은 주위를 둘러봤어요. 그런데 두 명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최정훈 기술자와 박성민 연구원. 정훈은 35살 두 아이의 아버지였고 성민은 28살 석 달 후 결혼을 앞둔 청년이었죠. 태연은 미친 듯이 그들의 이름을 불렀어요. 정훈아, 성민아. 대답이 없었습니다. 2시간 후 그들을 발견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현장은 통곡으로 가득 찼습니다. 태연은 잔해 속에서 자신의 나침반을 발견했어요. 할아버지의 유품이 산산조각 나 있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절규했어요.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외신들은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안데스에 묻혔다고요. 이네스는 태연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산이 울고 있어요. 당신은 산의 말을 듣지 않았잖아요. 태연은 손에 흙 한 줌을 쥐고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이틀 후 본국에서 전원 철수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더 이상의 희생을 막아야 한다는 정부 방침이었죠. 팀원들은 짐을 꾸리기 시작했어요. 모두가 슬픔과 좌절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명, 김태현만은 짐을 다시 풀고 있었어요. 동료들이 놀라 물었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같이 가야죠. 태연은 조용히 말했어요. 저는 남겠습니다. 동료들이 말렸지만 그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정훈이와 성민이가 여기 묻혀 있어요. 그들의 희생을 헛되게 할 순 없습니다. 저는 끝까지 약속을 지킬 겁니다. 이건 터널이 아니라 사람의 통로입니다. 동료들은 눈물을 흘리며 각자의 식량과 장비를 나눠줬어요. 마지막 포옹을 나누고 떠났습니다. 제발 무사히 돌아오라고, 살아서 돌아와야 한다고 당부하면서요. 태연은 홀로 남았습니다. 폐허가 된 작업장에 혼자 서 있었죠. 그는 매일 산맥 심장부로 걸어가 암반을 두드렸어요. 톡톡톡. 산의 심장 소리를 들었습니다. 매일 밤 노트에 기록을 남겼죠. 암반의 밀도, 진동의 패턴, 지하수의 흐름. 모든 것을 세밀하게 적어나갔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났어요. 태연의 몸은 수척해졌지만 눈빛은 더욱 또렷해졌습니다. 어느 폭풍 치는 밤 이네스가 찾아왔어요. 소녀는 담요와 음식을 가져왔죠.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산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요. 태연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산맥 정상에는 찢긴 태극기가 여전히 휘날리고 있었어요. 포기하지 않는 한 사람의 의지를 상징하면서요. 8달이 흘렀습니다. 세상은 루스코를 잊어가고 있었죠. 하지만 한국우주항공연구원 위성이 이상한 신호를 포착했어요. 루스코 산맥 지하에서 지구 자기장 변화가 감지된 겁니다. 처음엔 장비 오류라 생각했지만 계속 같은 신호가 나타났어요. 과학자들은 놀랐습니다. 이런 현상은 전례가 없었거든요. 긴급 회의가 소집됐고 분석 결과 누군가 인위적으로 만든 패턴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정부는 즉시 연구진을 재파견하기로 결정했어요. 일주일 후 이강수 박사가 이끄는 팀이 도착했습니다. 50대 베테랑 지질학자인 그는 태연의 대학 선배였죠. 옛 작업장에 도착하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곳곳에 손으로 쓴 메모들, 분필로 그린 도표들, 돌멩이 표시들. 한쪽에는 방수포로 덮인 상자가 있었습니다. 이강수 박사가 떨리는 손으로 열자 태연의 노트들이 가득했어요. 수십 권의 노트에는 매일의 관찰 기록이 빼곡했습니다.
박사는 한 장씩 넘기며 눈물을 흘렸어요. 여기엔 단순한 데이터만이 아니라 태연의 생각, 고민, 깨달음이 모두 담겨 있었죠. 결정적 페이지가 나왔습니다. 정확한 좌표와 함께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지하 용암수와 태양광 전류가 연결되는 지점을 찾았다. 이곳이 심장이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큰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희망은 중심에서 시작된다. 포기하지 마라. 한국팀은 즉시 결정을 내렸어요. 태연이 표시한 좌표를 중심으로 다시 굴진을 시작하기로요. 이번엔 태연의 노트를 교과서처럼 따랐습니다. 이네스는 연구진에게 태연이 매일 산과 대화하듯 암반을 두드렸다고 말해줬어요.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태연은 산을 뚫으려 한 게 아니라 산의 언어를 배우려 했던 거라고요. 석 달 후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태연이 표시한 좌표에 도달한 거예요. 이강수 박사는 팀원들을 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암반층만 남았습니다. 우리가 왜 이 일을 시작했는지 잊지 마세요. 정훈과 성민 그리고 태연을 위해 끝내야 합니다. 드릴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현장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죠. 과거의 폭발이 모두의 뇌리를 스쳤습니다. 하지만 이번은 달랐어요. 최종 암반을 관통하는 순간 폭발이 아닌 부드러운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지하에서 황금빛 빗줄기가 솟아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가느다랗더니 점점 굵어지고 강렬해졌습니다. 지하 암반수와 태양광이 만나 플라즈마 현상을 일으킨 거죠. 그 빛은 터널을 뚫고 밤하늘로 치솟았어요. 마치 거대한 빛기둥처럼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다리처럼. 빛은 하늘에서 은하수처럼 퍼져나갔습니다. 황금빛, 은빛, 푸른빛이 섞여 환상적인 광경을 만들어냈어요. 현장의 모든 사람이 말을 잃었습니다. 누군가는 무릎을 꿇었고 누군가는 두 손을 모았어요. 이강수 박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산을 뚫은 게 아닙니다. 지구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한 겁니다. 빛기둥 속에서 누군가는 태극 문양을 봤다고 말했어요. 그 순간 모두가 같은 걸 느꼈습니다. 우리가 해냈다고요. 이네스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울었어요. 산이 드디어 미소 짓고 있다고 말하면서요. 그 빛은 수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별이 떠올랐다고 생각했지만 그건 별이 아니라 한 사람의 꿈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한 달 후 루스코 산맥은 세계 최초 지하 태양 연동 발전소가 됐습니다.
지하 암반수가 순환하며 터빈을 돌리고 태양광 에너지가 플라즈마 반응을 일으키는 시스템이었죠. 연간 280억 킬로와트시를 생산했어요. 볼리비아, 페루, 칠레 세 나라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규모였습니다. 게다가 탄소 배출 제로, 폐기물 제로. 환경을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지구의 자연순환을 도왔죠. 유엔 환경계획 책임자가 방문해 감탄했어요. 이건 단순한 발전소가 아닙니다. 인류와 자연이 공존하는 새로운 모델입니다. 세계 각국이 주목했고 미중 전문가들도 다시 찾아왔어요. 이강수 박사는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기술을 쓴 게 아니에요. 다만 접근 방식이 달랐죠. 자연을 정복하려 하지 않고 대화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엔 총회에서 특별 결의안이 통과됐어요. 대한민국의 지구회복기여상을 수여한다는 내용이었죠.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시상식에 193개국 대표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과거 냉소했던 미중 기자들도 진심 어린 박수를 보냈어요. 뉴욕 타임스는 썼습니다. 크기가 아니라 의지가 중요하다는 걸 한국이 증명했다고요. 루스코 정상엔 태극기, 유엔기, 볼리비아기가 나란히 휘날렸습니다. 산 아래 마을도 변했어요. 24시간 전기가 들어오고 새 학교와 병원이 생겼습니다. 마을 광장엔 기념비가 세워졌죠. 한국이 우리에게 빛을 주었다. 그 빛은 희망이다. 이네스는 이제 공과대학에서 지질공학을 공부하는 학생이 됐어요. 꿈은 제2, 제3의 루스코 프로젝트를 만드는 거였습니다. 루스코 정상에는 거대한 대리석 기념비가 세워졌습니다. 한글, 스페인어, 영어로 같은 문장이 새겨져 있었어요. 이곳은 한국이 지구를 살린 자리입니다. 여기서 인류는 배웠습니다. 자연과 싸우는 게 아니라 함께 가는 것이 진정한 발전이라는 걸요. 기념비 옆 유리 케이스엔 태극 문양 나침반이 놓여 있었습니다. 금이 가고 부서졌지만 여전히 북쪽을 가리키고 있었죠. 김태현은 빛기둥이 솟은 그날 밤 발견됐습니다. 산 깊은 동굴에서 노트를 쥔 채 평화로운 표정으로 눈을 감고 있었어요. 마지막 페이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길을 찾았다. 희망은 중심에 있다. 부디 이 기록이 누군가에게 닿기를. 그리고 마지막 문장. 할아버지, 저 약속 지켰어요. 한국은 그를 국립묘지에 안장하고 무궁화 대훈장을 추서했습니다. 1년 후 기자회견에서 이강수 박사는 말했어요. 우리는 특별한 기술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다만 김태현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는 세상이 불가능하다 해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한국인에겐 그런 DNA가 있어요. 폐허에서 일어섰고 가난을 딛고 일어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크기가 아니라 의지가 중요하다는 걸 증명했어요. 그날 밤 루스코의 하늘은 특히 아름다웠습니다. 발전소의 빛이 별빛과 어우러졌어요. 이네스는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저 빛은 그냥 전기가 아니야. 포기하지 않은 한 사람의 꿈이 만든 빛이야. 밤하늘의 별들은 여전히 빛났지만 루스코엔 더 밝고 의미 있는 빛이 있었습니다. 김태현이 말한 대로 산을 뚫은 게 아니라 별과 사람의 길을 연 빛이었죠. 그 빛은 지금도 계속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세상이 불가능하다 해도 우리는 다른 가능성을 찾아야 해요. 미중도 포기한 산맥을 대한민국이 해냈죠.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의지, 자연과 대화하는 겸손함, 약속을 지키는 진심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50대, 60대 부모님 세대가 폐허에서 이 나라를 일으킨 것처럼 우리에겐 포기하지 않는 DNA가 흐릅니다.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 내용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잊지 마세요.